배우자 자리가 비어있지 않으시는 분들 한해서는 이혼수라든가 조금 이렇게 별거의 수도 분명히 들어온다라고 얘기가 분명히 나오고요. 올해 내가 정서적으로 안정이 좀 잘 되지 않는 시기예요. 이런 문제를 떠나서도 뭔가 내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안정이 안 되다 보니까 그 안정감을 찾기 위해서 뭔가 자꾸 일을 만들거나 내 주변인들과 끊임없이 뭔가의 소통을 하고 싶다든가 내 자리에 혹은 내 이름 석자를 두고 나는 누구인가, 난 여태 어떻게 살았나, 이런 거에 대한 되게 심오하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마음이 안정 안 된 거에 늪에 빠져가지고 많이 힘드실 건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중요시하게 잘 돌보셔야지, 그렇지 않다 생각하신 분들은 내 건강까지 해칠 일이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요. 뭔가 복잡한 그런 관계 속에서 금전이 오가거나 계약을 성사를 시켜야 된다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신중하게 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땅을 하나 구입을 하시는데 이게 나 혼자가 아니라 뭐 네다섯 명이 껴서 구입을 하게 된다든가 뭐 한 명의 이름이 아닌 두세 명의 이름으로 뭔가 건물을 산다든가 뭐 아니면 하는 일을 같이 나 혼자가 아닌 여러 명이 같이 도모돼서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중히 결정을 하고 가셔야지 재물 손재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나를 좀 피해 갔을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